페이스북에서도 막 태그당했어. 그 사라진다는 그 기사에 <laughs> 자꾸 소환당하고 있어요. 없어져도 다 어디선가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는 <laughs> 2018년에 네이버 주니어로 <laughs> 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끝까지 짝짝 짰거든요.
저도 관종 쾌척 하고 싶었는데 됐어요.
짝짝 진짜 그냥 완전히 그냥 끝까지 고열을 쥐어 짜가지고 <laughs> 잔뜩 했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 슈게임 그 기사 난 거에 나 아직도 라면 가게 못 깼는데 이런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게 내 생각보다 되게 뭐라 그러지? 인기 컨텐츠였어. <laughs> 내가 그냥 몰랐을 뿐. 플래시 게임은 미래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There's no future. 쥬니어 네이버의 미래는 없다. 저는 엄청 괜찮은데 약간 그거 같아요. 막 그 상황극 같은 거에서 주인공이 막 죽어서 유령이 됐는데 막 그 주인공을 막 위로하러 모인 사람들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있고 주인공 계속 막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얘들아! 막 이러고 있는데 그 사람들 눈물 흘리는 사람들한테는 안 보여가지고 어떡하면 좋아 이러면서 막 울고 있는, 계속 괜찮다고 해도 닿지 않습니다. 플래시 재생 기능은
선바님 솔직히 슈한테 퇴직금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미 슈머니로 드렸습니다. 제가 슈머니로다가 되게 넉넉하게 진짜 1,500원 정도. 슈머니 1,500원이면은 눈물 흘리면서 한 5일 정도 밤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 슈머니 1,500원이거든요. 진짜 많은 거예요. 아무리 봐도 나는 유치원 난이도는 아니라고 봐요. 약간 뭔가 프로게이머 입단 그 테스트용으로 만들어진 게임 아닌가? 어떤 게임의 프로가 <laughs> 되려면은 일단 슈게임 최고 난이도는 뚫고 와야 막 기본이 증명되는 그런 느낌. 슈게임의 심볼은 당연히 라면 끓이기. 슈의 라면 끓이기가 이제 어떤 슈게임의 A to the Z 모든 것이다. 모든 걸 다 갖췄거든요. 개빡센 난이도와 적절한 이 공정 분배, 이 순서를 설계해야 되는 이거랑 그 다음에 졌을 때 넌 설거지나 하라는 모욕, 그리고 엄청 그 돈 맞추기 힘든 난이도 설정까지 모든 것이 다 박자가 딱 맞아버린. 제일 어려운 것만 따지면 일단 빨라쪼가 제일 어려워요. 버그 때문에 못 깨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 거는 저는 계속 만두 가게가 운이 아니면 깰 수 없는 게임. 봐주세요. 만두 4개를 어떻게 만들어요 제가. 나으리 한 번만 봐주십시오. 운이 아니면 깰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얼초 60개도 이제 약간 실력 게임. 얼초 60개는 이제 실력 게임입니다. 약간 운에 상관없이 나의 손으로만. 그 다음에 제일 악랄한 거는 슈의 유치원.
와, 물결표 10개월.
왜냐하면 스테이지가 30스테이지인가 25스테이지까지 있는데 틀리면 1탄부터 다시 되돌아가야 되는 진짜 극한의 난이도. 다크소울 저리 가라요. 와, 이러면 1탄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와, 이건 뭐 다크소울이야. 아, 슈 애니 어워드.
인편두님.
<laughs> 가장 재밌는 건 당연히 슈의 마약 파티고요. <laughs> 가장 재미없는 거는 웬만하면 다 약간 그런데 감동은 없어요. 슈 애니 보고 <laughs> 감동받진 않았어. 약간 시시한 건 있어요. 그냥 보고 아무 생각이 안 드는 거. 뭐야? 약간 이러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약간 제일 제 생각에 제일 거품은 슈의 외출 준비. 그게 제일 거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인지도에 비해서 어떤 감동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비즈공예 사진 안 찍고 하면 솔직히 못 깨지 않을까요?
외출 준비 재밌다고요? 아, 너무 쉽고 그냥 일반 플래시 게임에 비교하면 수작이지만 그 슈게임 라인업이 쟁쟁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비벼 본다면은 되게 그 인지도에 비해서 좀 별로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쉬워요. 금방 깨. 아, 슈게임 이런 거는 너무 재미없어요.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내 이름은 슈, 내 이름은 슈, 슈, 슈.
죄송합니다.